옹기종기 침대 위에 다 앉아있어? <laughs> 이여놈들아. 이여놈들아. 신났어, 신났어. 어. 어이구, 베란다가 넓어졌어. 처음에 한 것보다 두 배. 두 배 넓어졌네, 처음에 한 것보다. 우와. <laughs> 순돌아, 이리 와. <laughs> 어이구, 베란다 넓어져갖고 좋네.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저 별이 봐라, 저거 봐라. 아이고, 네가 그래봐야 탈출할 데가 있을 것 같냐? 다 막아놨다. 아, 다 막아놨어. 이틀 걸렸다, 이틀 걸렸어. 네가 아무리 그렇게 해봤자야. 아쭈구, 아쭈구. 가봐야 소용없지? 응? 가봐야 소용없지? <laughs> 또 거기 높으니까 또 올라가 보는 거야. 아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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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쭈. 저기 누구야? 또 구름이잖아. 아까는 별이었지. 호기심에 한 번씩 올라가 보는구만. 쟤는 이빨로 물어 뜯을 수도 있어. 막 땡겨. 밥통, 밥그릇도 막 입으로 해가 통을 열어버리잖아. <laughs> 소용없나 보지. 아. 베란다가, 베란다가 두 칸이네. 어? 가림막 베란다 있고. 아, 나는 여기서 이제 비가 이렇게 하면 여기가 튀잖아, 자기야. 아, 이거 여기가 여기 없잖아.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지 어떻게 일로 가. 바람 그쪽에?
그럼 거기 바람이 그러지. 그래서 나중에 여기만 이렇게 막 저기 비닐로 막아줘야 될 것 같아.
이쪽만?
여기 이쪽만, 이쪽 면만. 그러면 비가 그리 안 튀니까. 올라가 봐야 소용없어? 거기서 쳐다보면 저기 길냥이 있는 게 저기 다 보여. 저쪽에 길냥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다 보여.
다 보이지 이제.
어.
다 보이지.
이제 얘네들 거기 길냥이들만 쳐다보고 구경하고 있게 생겼네.
그러니까.
길냥이들이 니들 부러워서 어떡하냐. 아이고, 다 같은 길고양이로 태어났는데 니들은 이렇게 쾌적한 곳에 있고 편안하게. 어, 순돌아.
홍수지가 또 막았어.
아니, 순돌이래. 내가 순돌이 형이래. 콩순아,
그거를 막았다.
깎아먹자. 콩순이. 배트맨, 배트맨하고 콩순이하고 얼른 나와봐. 여기 있어요. 뜯어줘봐. <laughs> 주룩 갖고.
아이고.
이게 튀더라. 그래서 거기를 깎아먹자.
그러니까 꼭 잡아야 돼.
깎아먹자. 배트맨을 깎아먹자. 어, 깎아먹자. <laughs> 그게 약 올리면 어떻게 줘야지. 깎아먹자, 깎아. 배트맨 깎아먹자. 아이, 높아갖고 내가 올려다 보려니까 고개가 아파 죽겠다. 자, 배트맨 깎아먹자. 이리 나와봐. 으짜. 냥냥 냥냥 냥냥. 배트맨 깎아먹자. 배트맨 나와서 깎아먹자. 배트맨 깎아먹자. 들어간다. 자기 있으니까 들어간다. 다시 얼른 볼일 봐. 볼일 보세요. 이제 다 만들었으면. 아침도 못 먹었어 이놈들아, 니들 때문에. 응? 새벽부터 이거 하느라. 배트맨 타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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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떨어지네. 아이고 아이고 다 떨어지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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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괜찮아. 배트맨 까까. 배트맨 머리 나왔다. <laughs> 저기 저 별이 좀 봐봐. 저거 별이. 응? 어디 어, 도망갈 구멍 없나 하고 저 살피는 거 봐봐 저거. 배트맨 까까. 배트맨 까까. 깎아 먹자. 배트맨 까까. 까까. 이제 순돌이가 다 먹었다. 이제 없다. 배트맨. 배트맨 나왔어. 배트맨. 배트맨 깎아 먹자. 어? 배트맨 안 나왔어. 뒤밀었다가 다시 들어갔어. 아유, 배고프다. 밥 먹자 이제 우리. 아유, 배고파 이놈들아. 니들은 밥 다 먹고 엄마랑 아빠랑 밥도 못 먹었어. 새벽부터 이거 아니라. 순돌 순돌. 아, 천막 씌워놓은 거. 배트맨, 왜 안 나와? 콩슌! 콩슌! 콩순아, 나와. 어, 배트맨. 왜 안 나와? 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강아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laughs> 콩순아, 저기 나가봐, 얼른. 얼른 나가봐, 콩순이. 빨리 가봐, 얼른. 밖에 나가봐.